자리에 앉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참 멀게 느껴지는 말이 바로 이 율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복음서에서도 보면은 예수님께 제일 많이 혼난 사람이 누구죠? 제자들 아니고 <laughs> 바리새인들이 참 많이 혼났어요. 그렇죠? 율법에 계속해서 얽매여 살고 그것으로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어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참 많이 혼났습니다. 그동안 로마서 말씀을 나누면서도 더 이상 우리가 이제는 율법 아래 있지 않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 율법의 행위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상기해 왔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율법이라는 그 말만 들어도 나쁜 것, 혹은 좀 부정적인 것, 아니면 완전 반대해서 지키지 않아도 괜찮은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를 얽어매고 또 우리에게 죄책감을 불러일으키고 짐 지우는 것으로 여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율법과 복음이 이 양 끝에 서서 절대 만날 수 없는 아주 극단적으로 다른 것이라 그렇게 우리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율법에 대한 우리의 큰 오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즉 이 율법이 하나님의 영에 속한 것임을 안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이 앞에 7절에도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12절에서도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즉 율법은 죄가 없다 하는 것이죠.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도 예수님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라면 예수님이 왜 그것을 온전하게 하셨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은 계속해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불쾌하게 만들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 7절부터 13절에서 쭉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규정하고 그 죄를 드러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7절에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말씀하고 있고, 13절에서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있기 때문에 죄가 있다는 겁니다. 내 생각에 이거는 맞고 저건 틀리고 이거는 죄고 이건 아니야 이렇게 규정한다면 아마 그 누구도 이게 죄라는 그 이야기에 쉽게 동의할 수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법이 명확하게 우리에게 이것이 죄다라고 규정지어주고 그리고 그것으로 하여금 우리 안에서 그 죄가 죄된 것을 아주 선명하게 드러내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크리스천과 넌 크리스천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아까 찬양을 인도했던 윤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 아무것도 아닌 일, 오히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라고 그렇게 이야기되는 일들이 때로는 성경에서 죄라 그렇게 규정되고 있는 것들이 있지요. 바울은 지금 이 말씀 안에서 탐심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안에 누구나 다 원하는 마음들이 있지요. 그리고 누구나 다 조금 더 많이 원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당연하다 여기며 살아가는데 바울은 그 율법을 알게 되면서 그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눈 적이 있어요. 로마서 1장 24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다 할 때 이 정욕이 바로 오늘 이 탐심과 같은 말입니다. 아주 과도하게 열망하는 것, 자신을 막 갉아먹는 줄도 모르고 그것을 쫓아 살아가는 것, 우리가 그것을 정욕이라고 한다 했죠. 자, 이러한 과도한 열망, 아주 과도한 애정, 이런 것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열정, 사랑, 야망, 말씀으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율법 안에, 그러니까 율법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율법을 알게 될 때에는 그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8절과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당연한 것으로, 그리고 나에게는 그것이 참 좋았던 것으로, 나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여겼던 것이 율법을 통해서 그것이 죄라고 드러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 죄의 결말이 사망으로 치닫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율법과 나의 이 죄의 충돌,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괴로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문제 없던 나의 세상이 아주 큰 혼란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혼란이 과연 율법의 잘못이냐? 그렇지 않죠. 우리가 앞에서도 말했듯이 율법은 하나님의 영에 속한 것으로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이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고 괴로움 가운데 있게 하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죄죠, 죄. 여러분, 죄가 가진 성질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을 가지고 죄를 향하여 가도록, 죄를 짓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그것 자체로 나쁜 것이 없습니다. 사실 율법 역시도 그렇죠. 율법 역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안전하게 자신과 또 서로를 보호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주신 아주 안전한 울타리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는 가장 좋은 것, 아주 좋은 것을 가지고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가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자꾸만 죄를 향하여 가도록 그렇게 우리를 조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책망받았던 이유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율법을 가지고도 스스로 자기를 만족시키는 데 사용하고 사람들을 정죄하도록 하는 그런 도구로 썼던 것, 바로 그것이 죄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고약한 성질을 가진 죄를 율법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죄가 심히 죄 되도록 그 선명함을 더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율법이 죄를 알려주고 더욱 선명하게 그것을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사람은 자꾸만 자꾸만 죄의 방향으로 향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 내 안에 그 선한 마음, 율법을 듣고 내가 죄가 죄인지를 깨달은 후에 하나님의 율법을 좀 지키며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마음먹은 그 방향대로 내가 아무리 가고 싶어도 오히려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일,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 죄의 방향으로 자꾸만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죄를 아주 선명히 드러내면 우리는 거기에서 멈춰서서 반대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우리는 율법이 가리키는 그 하나님의 방향, 그곳으로 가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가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사실 이 고민은 사도 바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는 그러한 고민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말씀도 알고 그래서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은 아마 이 안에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청년들의 마음 안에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만 반대로 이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 뜻을 이루지 못했을 것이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다짐을 매 순간 하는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의지가 강한 사람이든 강하지 않은 사람이든, 말씀을 아주 잘 아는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지 간에 우리 모두는 다 율법과 반대되는 그 방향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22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지만 내 안에 또 다른 법, 23절의 말씀으로 죄의 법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참 낙심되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열심히 좀 순종해 보려고 해도 안 될 거라고, 너네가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그쪽으로 갈 수 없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평생 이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 사이에서 이리저리 줄다리기 당하는 그 줄처럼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복음이 우리를 율법에서 해방시켰다고 하고 우리에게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고 하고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다고 하니 그냥 율법은 모르는 채 하고 살아도 괜찮은 걸까요? 이 15절부터 25절까지 바울의 이 한탄과도 같은 탄식과도 같이 들리는 이 고백을 보고 있자면 마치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음에도 여전히 죄에 붙들려 있는 것 같은, 6장 6절의 말씀을 빌려서 이야기해보자면 여전히 죄에 종된 상태인 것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원어 성경을 보면 그때와 지금이 완전히 다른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14절 이전까지는 이미 과거에 다 끝난 이야기, 다 완료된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14절로부터 넘어오면서부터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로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이 고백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자신이 예수님을 모르던 그 시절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알게 된 그 이후에 그의 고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율법으로부터의 해방을 이야기하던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러한 탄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clears throat> 아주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그렇게 탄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믿고 죄로부터 해방을 얻었다고 그렇게 고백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이 자신의 죄의 문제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탄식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몰라서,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어서, 그의 신앙이 어디가 잘못되어서가 아니지요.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고민이 우리가 예수님을 몰라서, 예수님을 안 믿어서, 우리가 똑바로 신앙생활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도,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 있어도 우리 모두는 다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이 죄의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고 탄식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율법을 무시하며 살아도 된다 하는 말은 또 아닙니다. 6장 15절에서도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마음껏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된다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더더욱 죄를 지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은혜 아래에 있는 자는 죄를 지을 수 없다고 하고 오늘 말씀은 율법이 드러낸 죄를 자꾸만 우리가 그 죄를 향하여 가게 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우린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여러분, 제가 거울을 하나 이렇게 꺼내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울에 봤더니 제 얼굴에 빨갛게 이렇게 뭐가 묻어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거를 이렇게 제가 지우려고 몇 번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점점 번져나가기만 하고 잘 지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포즈가 별로 좋지 않군요. <laughs> 지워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제가 제 얼굴에 묻어있는 이것을 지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뭔가 잘 씻어라 뭐 이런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워지지 않는, 제 스스로 지울 수 없는 이것을 지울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물로 완전히 뛰어드는 겁니다. 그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닦고 애써 지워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물에 완전히 뛰어들어서 그 물 안에 푹 잠기는 것입니다. 그 물이 나를 완전히 씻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짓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쳐도 우리 안에 있는 이 또 다른 법, 죄의 법이 여전히 우리를 얽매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평생 그 죄의 문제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그것을 거슬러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완전히 무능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절대 죄를 짓지 않는 존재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율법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욱 선명히 우리 스스로 죄를 이길 수 없는 무능한 존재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그렇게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무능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죄를 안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죄와 싸워서 완벽한 승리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무능하니 전능하신 그분께로 뛰어들라고, 그것만이 씻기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이러한 탄식이 없다면, 이 고백이 없다면 그 다음 절에 나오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는 이 고백도 할 수 없겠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죄를 죄로 규명하고 죄를 더욱 선명히 드러내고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선한 자가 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지만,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고백하게 하는, 주님께로 가게 하는 우리에게는 더없이 좋은 이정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이정표를 따라서 예수님께 완전히 잠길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서 그제서야 비로소 율법의 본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 그 안에서 온전한 순종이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복음과 율법을 서로 등을 대고 이 반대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는 상반된 것이 아니라 율법과 복음은 서로를 더욱 완전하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와 죄 가운데에서의 무능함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의 본래 모습을 보게 하면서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느 쪽도 가볍게 여기거나 거부할 수 없습니다. 행위로 나의 의로움을 자랑할 수도 없고 복음으로 절제 없는 자유에 이르를 수도 없습니다. 때로는 율법이 우리의 죄를 들추어내서 우리의 마음을 불쾌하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들 때에도, 때로는 죄의 속수무책으로 넘어지는 나를 보면서 실망스럽고 포기하고 싶어도 그럴 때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귀 기울여 보기를 소망합니다. 혹은 이미 나는 구원받았다 하고 나에게 정죄함이 없다 하며 내 마음껏 좀 편히 살아보리라, 내 삶의 주권을 내 손아귀에 넣고 싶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셔서 그러한 순종의 삶을 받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도 귀 기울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율법의 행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또한 정죄함이 없게 하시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이 성찬을 나눌 때 여러분 가운데 그 은혜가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성찬을 나누겠습니다.